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는 요 외인 기관들의 매수세로 돌아서면서 다음 주 좀 긍정적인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조금씩 이 수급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세계 1위 배터리 기업인 중국의 CATL이 바로 요 나트륨, 이 나트륨 배터리 SIB, 요 SIB를 공개를 했습니다. 바로 낙스트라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양산 계획을 밝혔고, 우리나라의 LG엔솔 마저도 나트륨 배터리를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2차전지 관련주들이 수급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러면 미국 법인을 설립을 하면서 관세 장벽을 효과적으로 해소하고 북미 시장 점유율 확대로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 바로 2차전지 관련주 대보 마그네틱이다. 대보마그네틱. 다음 주 주가의 움직임은 어떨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들 그리고 어떤 테마들을 주목을 해야 되는지 제 영상에 세력들이 신호를 보낸 요 금맥 종목, 그리고 다음날 바로 매도하실 수 있는 바로 요 종가 베팅, 요 종가 베팅 종목까지 준비해놨으니까 돈 많이 좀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2025년 돈 많이 벌어가실 겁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좀 먼저 볼게요. 대보마그네틱 보겠습니다. 뭐 뉴스, 뭐 이슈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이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시세가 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어떤 종목이든 간에 이 차트가 만들어져야지 시세, 대시세가 나온다. 그래서 저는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요. 매수 타이밍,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차트를 좀 볼게요. 차트를 딱 보면은 일봉 차트에서 지금 딱 머리를 들었어요. 머리를 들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나오죠. 중요한 게 바로 요거. 거래량. 거래량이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조금 쭉 안 나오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많이 나왔습니다. 요런 거래량이 나왔을 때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포인트다. 그래서 하지만 뭐 121선 좀 뚫지는 못했는데 121선 맞고 떨어졌지만 그래도 거래량이 나오면서 제가 볼 때는 조금 움직이는 모습이 나왔다. 움직이는 모습이. 그리고 이 금맥 차트에서 딱 보면은 어떻습니까? 그냥 바닥에만 계속 있죠. 계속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바로 하락 매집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2차 전지 관련주 중에 이런 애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하락 매집. 그러니까 하락 매집이라는 게 보면은 자 보세요. 자 2023년에 벌써 이렇게 한번 금맥을 짚어요. 그러면서 세력들이 신호를 보냅니다. 세력들이. 근데 어때요? 신호를 보내는데도 불구하고 더 떨어지죠. 이때거든요. 이때 신호를 보내는데 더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올리는 척하고 다시 떨구고 올리는 척하고 다시 떨구고 이렇게 하는 게 얘네 수법이거든요. 세력들이. 그러니까 하락 매집이 버티기가 힘들거든요. 개인분들이 버티기 힘든 게 사실은 하락 매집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잘못 걸리면 사실은 되게 힘들어요. 힘들다라는 게 굉장히 버티기 힘들게 만들면서 계속해서 물량을 털어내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계속 쥐어짜는 거죠. 올리는 척하고 떨어뜨리고 올리는 척하고 떨어뜨리고 그러면서 딱 이때, 요때 나오죠. 8월달 다시 한번 금맥을 짚고서 또 떨어뜨리잖아요. 그러니까 물량이 제대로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량이 안 나오니까 더 떨어뜨리고 또 떨어뜨리고 여기서 또 나와요. 여기서 나옵니다. 금맥을 짚으면서 세력들이 또 신호를 보내요. 그리고 나서 올리지만 여기서 못 올라가고 다시 떨구면서 다시 한번 금맥을 짚어요. 그러니까 금맥을 많이 짚지만 세력들이 신호를 보내지만 왜 이렇게 신호를 보내냐면 물량이 안 나와. 물량이 안 나오니까 계속해서 떨구는 거예요. 올리는 척하고 떨구고 이래야 물량이 나오거든요. 이래야지. 그러다가 그러다가 계속 떨구고 하다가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금맥을 짚고 나서 그 다음에 거래량은 터뜨리죠. 거래량은 터뜨리기 때문에 지금 요 구간, 그러니까 12,980원 요 구간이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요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온 거예요. 이제는. 이 전까지는 거래량이 터지지도 않았어요. 여기 한번 이렇게 터지고 나서 그 다음에 터지지도 않다가 갑자기 또 터졌어요. 그러니까 요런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 중요한 구간이다. 그래서 요 금맥 차트에서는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하락 매집에 들어가는 종목들은 굉장히 힘들어요. 하지만 바닥에서 이렇게 매수를 할 수 있는 이런 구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구간들, 요런 구간들, 이렇게 금맥을 짚은 구간들 상관없다. 왜냐? 이렇게 금맥을 짚으면서 신호가 온 구간은 항상 올려요. 여기까지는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죠. 요 구간까지는 무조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25,000원이네요, 거의. 그러니까 25,000원 구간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런 애들이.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리던 이렇게 떨어뜨렸다가 올리던 25,000원까지는 무조건 올려요. 왜냐면은 세력들이 자기네가 산 구간인데 이 구간까지는 무조건 올리는 거죠. 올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여기서 사든 여기서 사든 여기서 사든 여기서 사든 상관이 없다. 대신에 이 이상은 무조건 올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크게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져요. 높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괜찮고 뭐 여기서도 뭐 올라갈 가능성이 있었지만 여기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기 때문에 이게 중요하거든요. 거래량 터트리면서 올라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얘는 여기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구간에서. 그래서 제가 이 대보마그네틱 핵심 자료를 좀 따로 준비했는데, 자, 핵심 자료를 따로 준비해놨어요. 그래서 자, 보면은 일단 제가 차트 분석이 들어갑니다. 차트 분석. 차트 분석이 어떻게 들어가냐면 지금은 일봉상 차트 분석이 들어가줘야 되거든요. 딱 올라왔기 때문에 21선, 저는 15일선을 보는데 15일선을 딱 치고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기준봉을 잡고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아요. 지금 여기서는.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이 여기서 나옵니다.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야지 지금 바닥이니까 그냥 들어가자. 이게 아니라 여기서 잡고 들어가시면 확실하게 바닥에서 잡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어떤 종목이든 간에 세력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다. 고급 정보. 이 고급 정보가 뭐냐면 이 고급 정보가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뉴스들, 그러니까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들이에요. 그래서 요 뉴스가 딱 나왔다. 그러면 얘는요, 요 전고점 뚫어내면서 여기까지 갈 가능성이 있어요. 어디냐? 481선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지금 구간에서 481선이어도 어디다? 100%다. 그러니까 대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올라는 가요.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 뉴스가 안 나왔어. 이 뉴스가 안 나왔어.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매도 타이밍을 잡아줘야 됩니다. 매도 타이밍. 그래서 제가 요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거. 자, 그리고 세력들의 신호. 여기에다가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는 바로 요 금맥 차트 설정 방법이다. 차트 설정 방법. 제가 여기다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세력들의 신호 다 잡아냅니다. 잡아내죠. 그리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다 잡아냅니다. 여기. 그래서 요 금맥 차트 설정만 있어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다른 종목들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주식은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니까. 잃지 않는 거.
자, 그러면 여기 제 연락처 좀 따로 알려드릴게요. 자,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예요. 이쪽으로 대보 마그네틱이니까 대보 또는 링크 요렇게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요 무료 나눔 채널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 제가 벌써 대보마그네틱 요 핵심 자료 올려놨으니까 바로 들어오셔서 확인하시면 돼요. 그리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바쁘신 분들은요, 제가 이거 올려놔도 잘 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차트 분석이랑 고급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제가 확실하게 대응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응 방법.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정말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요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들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급등 나오는 종목들 바닥에서 잡아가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고 있다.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매일 아침 매도할 수 있는 종가 베팅. 자, 오늘 사서 내일 파는 요 종가 베팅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제 번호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로 대보 또는 링크 이렇게 간단하게 링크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ATL이 리튬 배터리 시장에서 세계 1위, 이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배터리 시장의 판도를 바꿀, 자, 나트륨 이온 배터리인 소듐 이온 배터리 SIB, 이 SIB 2세대인 낙스트라를 공개하면서 시장 혁신을 예고를 했습니다. 자, 이미 LG 엔솔, 이 LG 엔솔도 이 나트륨 배터리를 개발 계획까지 밝힌 상황이고요. 다시 한번 좀 잔잔했던 이 배터리 시장에 돌을 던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나트륨이 뭡니까? 소금. 이 소금으로 만드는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기존 리튬은 사실은 구하기 힘든 희귀금속이지만 이 나트륨은 어떻습니까? 이 소금은 바닷물에서 얻을 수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바로 공급망 불안, 그리고 가격 변동성, 자원 편중 문제, 등을 타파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비용입니다. 비용, 가격. 가격을 낮출 수 있다라는 최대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죠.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의 주요 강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리튬보다 훨씬 풍부하고 저렴해서 배터리 생산 단가를 낮출 수 있다. 자, 비용 문제. 그리고 요거 있습니다. 화재. 화재 위험이 낮고 열적, 화학적 안정성이 뛰어나 안전성이 우수하다. 요겁니다. 그리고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도 뭐 리튬이라던가 뭐 나트륨 말고 코발트나 니켈이라던가 이런 희귀금속 의존도를 낮출 수 있고 재활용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또 있습니다. 요거 고속 충전. 그리고 추운 날씨에서도 효율도 좋고 충전 시간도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죠. 자, 1세대 때에는 사실은 크기 문제가 좀 있었어요. 크기. 1세대에서는 크기 문제가 좀 있었는데, 그리고 효율도 좋지 않았는데 2세대에는 어떻습니까? 확실히 다른 모습이 나오고 있다. 저는 이게 그냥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그냥 새롭게 나왔다 라기보다는 2차 전지의 전체적인 추세 전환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이게 뭔가 트리거 역할을 할 이슈가 필요했는데 이게 바로 변곡점을 만드는 이슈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조선주 말씀을 많이 드릴 때 큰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다. 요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직 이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에 지금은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자, 머스크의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현재 1기 때, 자, 현재 1기 때도 항공우주 쪽으로 관심이 많았던 만큼 2기 때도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2기 때는 더 큰 관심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요렇게 요런 차트입니다. 지금 주봉의 금맥 차트죠. 요거 금맥의 주봉 차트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금맥을 딱 짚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130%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가져가셔서 좀 크게 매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가지고 온 종목들인데 보시면은 금맥을 짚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냥 제가 예시로 갖고 왔습니다. 보면은 자, 아이윈 플러스 어땠습니까? 아이윈 플러스 그리고 KCS, 요 KCS고 요게 하이젠 R&M, 아마 다 들어보셨던 종목들일 겁니다. 자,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여기도 금맥을 짚었는데 그냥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금맥 짚었던 종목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매집 들어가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010-5759-9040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자, 금맥 요렇게 간단하게 금맥주 원한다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나눔 채널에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